안녕하세요, 이스터입니다. 본섭에 나올 때는 어느 정도 수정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에 만들어보는 영상이고요. 유저들이 게임에 대한 불만을 가지는 건 어느 정도 당연하고 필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코인샵이 날이 갈수록 코인 수급은 힘들어지고 코인샵의 물품의 코인 요구량은 점점 늘어나고 물품의 개수가 점점 창렬이 되어가는데 확실히 문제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코인샵에 문제점이 몇 가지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완전히 다 고쳐서 나오는 건 아니어도 어느 정도 완화가 되어서 나왔으면 하는 마음에 몇 가지 얘기해봅니다. 첫 번째로 코인 수급과 등급업의 요구치인데, 일단 요번 코인 수급은 몬스터 처치 시 자동으로 수급이 되는 게 아니라 여기 보시면은 레벨 범위 몬스터 처치 시 일정 확률로 아이템이 드랍되고 이 아이템을 먹어야 코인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문제점은 코인이 아이템으로 드랍되는 것과 자동으로 올라가는 것의 속도 차이가 심하고 펫이 없는 유저, 펫이 있는 유저, 자석 펫이 있는 유저가 코인 수급의 차이가 모두 난다는 거죠. 같은 시간 내에 몬스터를 똑같이 잡는다고 쳤을 때 어떤 유저는 삼십 분이 걸리고 어떤 유저는 사십 분 이상씩 걸리고, 이런 거는 솔직히 잘못됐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이번에 등급업 요구치가 이벤트 기간이 총 칠십 일 중에 육십사 일을 코인을 매일같이 이백 개씩 넣어야 최종적으로 마지막까지 등급업이 가능한데, 코인샵 물품을 제대로 살려면은 부캐로 등급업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현재. 그러면은 최소 두 캐릭을 코인을 캐야 되는 거고, 이게 집에서 쉬고 계신 분들이야 시간이 많으셔서 가능하지만 뭐 공부를 하시고 일을 하시는 직장인, 학생 여러분들은 다소 부담스러울 수 있는 거죠. 아침 일찍 출근하고 칼퇴근을 한다고 쳐도 집에 도착하면 보통 일곱, 여덟 시고 씻고 밥 먹고 뭐 쉬고 하면 사실 제대로 게임을 즐길 시간이 한 두세 시간 채 안 됩니다. 이제 그마저도 다른 일이 있으면 더 못하는데, 평소에 코인 수급이 십 분에서 십오 분이면 돼서 부담이 덜 했었어요. 근데 요번에는 코인 수급도 더 힘들어졌는데 등급업에 필요한 코인 요구치가 더 부담이 심해져서 사실 이벤트를 제대로 즐기지 못하는 유저들이 많이 생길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있어서 코인 수급이라든지 등급업 요구치가 조금 더 완만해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두 번째는 코인샵 가격 인상, 물품의 수량 감소, 월드 내 구매 수량 제한인데, 제가 예전에 해왔던 코인샵을 대충 둘러보면 뭐 gemstone은 한 개당 오십 개, 의문의 코어 gemstone 상자는 백이십오 개, 경험의 코어 gemstone은 오백 개 이런 식이었는데, 지금 코인샵을 한번 보시면은 gemstone이 오십 개에서 칠십 개, 뭐 요즘에는 계속 칠십 개로 되어 있죠. 그리고 의문의 코어 gemstone이 백이십오 개에서 이백삼십 개, 어, 예전에는 백이십오 개였습니다. 그리고 자세히 보시면은 몬스터 라이프 gem 일곱 개 교환 티켓, 여기서 이제 평소와 다른 점을 느끼신 분들도 어, 빨리 캐치하신 분들도 있으실 텐데, 이 물품 같은 경우에는 원래 캐릭터당 주당 다섯 개를 살 수 있었어요. 근데 월드 내 남은 수량으로 바뀌었죠. 몬스터 라이프 신경도 안 쓰고 패치도 안 하는데 이거를 월드 내 수량 제한을 걸었다는 거예요. 이제 미리 안 모아두신 분들은 몬스터 라이프조차 제대로 이제 하기 힘들다라는 거죠. 주당 이제 총 서른다섯 개밖에 획득을 못하니까. 그리고 이거 말고도 뭐 카르마 영한불이 이제 삼천만 메소에서 오천만 메소로 가격이 인상되었고, 강한불도 천만 메소에서 천오백만 메소, 그리고 이벤트링 전용 명큐 요거 바로 십칠 주년에 개당 칠십 개에 백 개씩 살 수 있었습니다. 근데 요번에는 코인 백 개가 필요하고 코인 자체가 이제 삼십 개가 인상이 되었죠. 그리고 수량은 절반이 줄었습니다. 오십 개로. 그리고 카르마 놀궁혼 이제 요게 개당 이천오백만이었는데 삼천오백만으로 천만 메소가 인상이 되었고 수량이 오십 개에서 삼십 개로 줄었습니다. 약간 이제 고스펙들이 가위를 잘라가면서 작을 하는 걸 보니까 약간 오 이거 봐라, 오 이번에도 한번 가위 잘라서 한번 해봐라, 어디 한번 해봐라, 약간 이런 느낌으로 수량을 줄인 것 같아요. 놀궁혼 자체가 이제 코인으로 얻는 것도 수량이 줄었어요. 오십 개에서 삼십 개로. 어 그리고 뭐 그거 이외에도 경코잼도 뭐 오백 개 팔던 거 천 개에 수량도 줄었죠. 예전에는 막 다섯 개씩 뿌렸는데, 아, 요거는 평소에 안 내다가 그나마 내준 거에 좀 감사하다 생각하는데, 요것도 사실 월드 내 남은 수량 세 개, 그러니까 월드에서 세 개밖에 못 사는 거죠. 코인 삼천 개나 쓰는데. 뭐 사실 제가 말씀드린 거 이외에도 되게 많은데 코인 수급이라도 쉽게 해주고 올리던지 이건 좀 솔직히 잘 모르겠네요. 그리고 이제 말이 되게 많이 나오는 부분인데, 마지막으로 제 개인적인 지극히 주관적인 입장에서 얘기를 해보자면은 메소샵의 프악공 푸펫공 가격과 프악마 푸펫마 가격 차이입니다. 저는 사실 이해가 안 되는 게 밑에 코인샵을 보시면은 펫공 스크롤과 펫마 스크롤의 코인 개수는 똑같아요. 근데 왜 메소샵의 프악공 푸펫공과 프악마 푸펫마의 가격 차이가 왜 나는지 모르겠고, 물론 마력을 쓰는 직업이 공격력을 쓰는 직업에 비해 확실히 수가 적으니 그럴 수 있다고 생각은 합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되면은 문제점이 뭐냐면은 이제 법사 유저가 어, 스펙이 이 정도 되는데 보스를 못 잡겠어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제 나머지 유저들이 아니 spec up도 쉬운 날먹 법사 가지고 못 잡으면 컨트롤 문제 아니냐, 뭐 아니면 스펙 문제지, spec up을 더 해라, 뭐 이런 식으로 메이플 커뮤니티에서는 이런 상황이 자주 나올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조금 사실 조정은 필요하다고 생각이 돼요. 시세 동향에 맞게 하는 것도 잘못된 판단은 아니라고 생각하나 저처럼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분명 있을 것 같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요번에 코인샵은 사실 되게 조금 불만족스러운 코인샵이라고 생각이 돼요, 제 개인적으로는. 그래서 조금 조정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에 이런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이번 코인샵 그리고 이벤트의 불만이 무엇인가요? 댓글로 적어주세요. 같이 소통합시다. 영상을 보시다가 어, 좀 괜찮다 싶으시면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고, 어, 이놈 괜찮네 싶으시면 구독까지 한번 부탁드립니다. 영상은 여기까지.